쌤이 얘네 파트를 너무 싫어해. 재미가 없어. 국어 수업 같아.
그건 알잖아.
자,
나 진짜 싫어.
명제라는 게 뭐냐? 명제라는 거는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별할 수 있는 걸 우리가 명제라고 합니다. 오케이? 자, x는 아니다. X. 2는 3이다. 맞아요? 틀려요?
네.
틀리죠? 근데 너네가 틀리다는 걸 알잖아. 그러니까 얘는 명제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참거짓을 무조건 판별할 수 있으면 명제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뭐 이런 거 있잖아. 주관적인 거. 뭐 장미는 이쁘다. 장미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이쁘겠지만 장미꽃을 안 좋아하는 사람은 이쁘다는 생각을 안 할 거잖아. 딱 객관적이지 않은 거, 그런 걸 우리가 명제가 아니다라고 합니다. 오케이? 키가 크다. 큰 사람이 보면 작을 수도 있고요. 작은 사람이 보면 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참거짓을 판별하지 못하고 애매한 것들 있죠. 얘네들은 명제가 아닌 거예요. 무조건 참인지 거짓인지 구분할 수 있는 게 바로 명제가 됩니다. 오케이? 그럼 36페이지 끝났습니다.
뭡니까?
왜요? <laughs> 36페이지 끝났습니다.
아, 나는 모술이다가 명제돼.
자, 이번엔 조건. 조건이라는 건 뭐냐면, 자, x는 2다 이러면 얘가 참이야 거짓이야?
모르는
근데 x가 2면 참인 거고 x가 2가 아니면 거짓인 거잖아. 그러니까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고 이런 거를 우리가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명제에 참이 되게 하는 집합, 그걸 우리가 진리집합이라고 말을 합니다. 진리집합. 얘의 명제가 참이 되게 하는 거. 그러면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X 절대값 x가 3보다 작다이다. 그럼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1, 1 아니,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아, 아닌가?
마이너스
작다.
아닌데.
마이너스
작다. 마이너스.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 너희의 대부분은 이렇게 나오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나올 거야. 그지? 자, 여기에 정수라는 말이 있어?
아,
없어. 너희 맘대로 정수를 정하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수라는 말이 없어. 그럼 너희 맘대로 정수를 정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얘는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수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얘가 참이 되게 하는 거를 우리가 뭐라 부른다? 진리집합이라고 한다. 오케이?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뭘 보냐면 22번 볼까요? 22번. 자, P에 대한 전체 U가 5 이하의 자연수면 1, 2, 3, 4, 5가 되겠네. 그렇죠. 자, P에 대한 진리집합은 뭐가 돼요? P에 대한 진리집합은 0과 3 사이인 자연수인 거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얘에 대한 진리집합이 1, 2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Q에 대한 진리집합은 1 대입하면 2니까 안 되죠. 2 대입하면 되죠. 3 대입해도 되죠. 4 대입해도 되죠. 5 대입하면 안 되죠. 그럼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2, 3, 4가 되는 거야. 참이 되게 하는 집합. 그런데 P 또는 Q로 나왔어. P 또는 Q. 또는이라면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또는을 우리가 뭐로 보냐면 P 합집합 Q라고 봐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을 합해주면 1, 2, 3, 4가 나올 거고 P 2고 Q라는 거는 그럼 뭐가 되겠어? 얘도 있고 얘도 있어야 되니까 P 교집합 Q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교집합은 뭐 공통된 거 뭐만 있어? 2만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 질문 없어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또 한 페이지가 끝났습니다. 자, 38번. 아니, 38페이지. 자, 명제의 조건의 부정. 부정. 말 그대로 뭐 해주는 거야? 부정해주는 거야. 반대가 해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P를 이렇게 할 거야. X제곱은 4이다 이렇게 할 거거든. 그러면 우리가 부정을 해준다라고 하면 이 앞에다가 물결 표시를 하나 이렇게 해줄 거야. 물결 표시. 이 물결 표시를 우리가 뭐라고 읽냐면 부정, not, 아니다 라고 읽는 거야. Not. 그래서 우리가 이제 not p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야. 물결을 뭐라 읽는다고? Not. 그래서 not p는 그럼 뭐가 돼? 부정하는 거잖아. x제곱이 4가 아니다, 이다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야.
P가 홀수가 아니다 그러면, P는 홀수이다 그러면 부정은
짝수.
짝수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뭐 홀수가 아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부정의 어려운 건 뭐냐면, 부정의 어려운 건 부등식이야. 부등식. 자, P가 X가 2보다 크다라고 하자. 그 다음에 다시 P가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자. 그러면 얘에 대한 부정은 X가 2보다 크다가 아닌 거잖아. 그치? 그럼 내가 수직선으로 그려주는 게 원래 제일 좋긴 하거든. X가 2보다 커. 그럼 얘에 대한 부정은 뭐가 돼? 작거나? 그렇지. P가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얘에 대한 반대니까. 그러면 얘는 다시 말해 뭐가 되는 거야? not P는 다시 얘가 돼야 되는 거지. 오케이? 는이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바꿔주고, 는이 있으면 없애고, 는이 없으면 붙여주는 거지. 오케이? 부등식. 또 그런 부등식이 이렇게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 한 방향으로만 가면. 그러면 이제 부등식이 P가 X가 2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얘에 대한 부정 not P는 자 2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아까 부정 어떻게 했어? 반대. 이렇게 이렇게 해줬잖아. 그러니까 x가 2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가 4보다 크다 이렇게 나타내야 돼. 여기에 그림이 있는 거니까 반대쪽, 이쪽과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또 P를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고 x가 5보다 크다 그러면 얘에 대한 수직선을 그리면 마이너스 1보다 작고 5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에 대한 부정은 여기가 되겠네, 여기. 그러니까 not P는 뭐가 된다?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타내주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부등식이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이해됐나요? 자, 32번 보자. 32번. 너희가 연립부등식을 안 해가지고. 자, P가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죠. 얘는 부등식으로 나와 있어. 정수라는 조건이 없잖아. 그쵸? 그러면 자, P가 뭐야? P, 자, 어디를 보냐면 34번부터 보자. 34번. not P가 뭐야? Not P는 X가 0보다 크다가 돼야 되죠. Not Q는 뭐가 돼? 35번. Not Q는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야 되는 거지. 오케이? 자, 36번. P 그리고 Q. 그리고는 뭐라고? 그리고는 교집합. 그러니까 P 교집합 Q야. 그러면 P는 뭐였어? P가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Q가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다. 이렇게 되네. 공통된 것만 구하고 싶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어디? 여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공통된 부분. 그리고니까 교집합인 거니까. 37번은 P 또는 not Q야. 또는은 뭐라 그랬어? 합집합. 그러니까 P 합집합 not Q. P가 뭐였어? P가 마이너스 P가 0보다 작다. Q가 not Q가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 합쳐주는 거야, 얘네들은. 그럼 여기 전체가 색칠되겠네? 그러니까 X가 0보다 작다 이렇게만 나오면 되는 거지. 이렇게 부등식은 거의 수직선으로 그려서 하는 게 제일 편해요. 헷갈리지도 않고. 여기까지 됐나요? 자, 39페이지. 자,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 있어요? 없죠? 자, P이면 Q이다. 이걸 이렇게 이게 화살표를 이면이라고 읽을 거야. 이면. P이면 Q이다. 오케이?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가정이라고 부르고 이 뒤에 있는 거를 우리가 결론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명제가 참이 되게 하고 싶잖아. 이 명제가 참이 되려면 P에 대한 진리집합을 대문자 P라고 하고 Q에 대한 진리집합을 대문자 Q라고 하면 얘 집합이 얘가 부분집합이 되면 포함되면 아, 참이다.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요. 포함되지 않아. 그럼 반대로 뭐가 되겠어? 거짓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게 다야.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진리집합을 잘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봐. P가 X는 2라고 하고 Q를 X제곱이 4라고 하자. 그러면 P2면 Q이다와 Q2면 P이다를 보자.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2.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풀마이. 얘가 여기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P이면 Q이다는 뭐가 된다? 참이 되는 거야. 그런데 Q이면 P이라면 얘가 여기 마이너스 2가 여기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아, 거짓이구나. 이렇게 한 판별해 주면 됩니다. 오케이? 이해됐어요? 봐봐, 국어 수업 같잖아. <laughs> 참거짓만 계속 막 말하고 얘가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 막 이런 거 하고. 오케이? 여기까지 질문 없어요. 자, 41페이지. 딱 문제 풀다 모르는 걸 있으면 물어봐요. 자, 모든과 어떤의 관계. 자, 모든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이라는 건 하나라도 성립하지 않으면 거짓이에요. 하나라도 성립하지 않으면 거짓. 어떤이라는 건 하나만 성립해도 참이 된다 이거야. 차이를 알겠어? 모든이란 나오면 하나도 성립하지 않으면 거짓이고 하나만 모든 거 다 성립해야 되고, 어떤이라는 건 하나만 성립하면 된다. 그럼 얘네 서로 뭐가 돼? 반대가 되네. 그러면 모든의 부정은 어떤, 어떤의 부정은 모든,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에서 2차 부등식이 좀 더 <laughs> 나와야 되는데, 봐, 이런 거야. 얘가 참거짓을 우리가 판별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이런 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얘가 참일까 거짓일까? 너 2차 함수 했으면 이 정도는 그래도 알 건데. 참일까 거짓일까? 모든 x에 대해서.
참? 참이에요. 왜냐? 봐. 얘 뭐가, 우리 판별식은 알죠? 판별식. 얘가 판별식을 해주면 1-8이 돼서 음수가 되죠. 그러면 x축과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맞아? 근이 없는 거잖아. 허근인 거니까 허근을 나타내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위쪽에 올라가 있어. 그러니까 X, 여기 0이란 건 x축이란 말이야. X축과 다 위쪽에 있네. 모든 실수에서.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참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 안 가는 사람? 너희가 2차 함수 판별식 할 때 보통 그림으로 외워야 돼. 이렇게. 얘가 판별식 D가 0보다 큰 거고, 얘가 판별식 D가 0인 거고, 얘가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접하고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그래서 X축과 다 위쪽에 있다. 그러면 얘가 크니까 판별식도 큰 거 아니에요? 아니야. 모든 실수 나오고 판별식이 나왔잖아. 그치? 그런데 만약에 얘가 모든 실수 나오고 판별식 나오면 무조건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여야 되는 거야. 얘가 크다 하면 작다. 그럼 얘가 작다면 얘 크다예요? 아니요, 그것도 아니에요. 무조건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예요. 그러면 얘 앞에가 양수, 음수로 나와 있을 거야. 그래서 아, 판별식이 이런 걸로도 우리가 할 수 있구나라는 것만 기억해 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나는 43페이지까지만 딱 나갈게요. 우리 내일 수업이죠. 내일 마저 뒤에 거 하고. 자, 이번에는 역과 대우를 할 겁니다. 역. 그냥 솔직히 말하면 내가 지금 여태까지 한 것들 다 외워야 되는 거야. 그지? 명칭이야. 너희 진리집합이라는 거 들어봤어? 못 들어봤잖아. 진리집합이 참이 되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부정, not이라는 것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명제라는 거 있고 조건이라는 거 있고 다 외워야 하는 것들밖에 없어. 새로운 명칭들이 나오는 거니까. 명칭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자, P이면 Q이다. 우리가 얘를 명제라고 하잖아. 자, 그럼 얘가 우리가 역이라는 걸 뭐라고 하냐? 역. 역은 자리를 바꿔줍니다. 자리.
그러니까 역이 되면 뭐가 된다? 얘네 둘 자리가 바뀌니까 Q이면 P다 이렇게 해주는 거야. Q이면 P다. 역. 자, 이제 우리가 또 뭘 할 거냐면 대우라는 거를 할 겁니다. 대우. 이 대우라는 건 뭐냐? 자리도 바뀌어주고요. 부정도 해주는 거예요. 더 추가돼서. 그러면 자리 바꿔주고 부정해주니까 뭐가 되는 거야? not Q이면 not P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뭐 이해할 거 없지. 외워야 되는 거지. 자리도 바꿔주고 부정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자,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 우리가 얘를 원명제라고 부릅니다. 원명제. 그 다음에 얘를 대우명제라고 부르잖아. 얘가 참이면 얘도 무조건 참이야. 얘가 거짓이면 얘도 거짓이 되는 거야. 얘네들은 항상 같아. 그러면 역은요? 역은 몰라요. 역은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직접 구해봐야 돼요. 그런데 무조건 원명제는 뭐가 된다? 대우명제는 뭐가 된다? 참거짓이 같다라고만 기억해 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런 거야. 자, x제곱이 4보다 작다이면, 4가 아니면 x는 2가 아니다. 뭐야, 어떻게 구해? 헷갈리잖아? 그지? 그러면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별하고 싶으면 얘에 대한 뭘 해주는 거야? 대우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자리 바꿔주고 부정을 해줄 거니까 x가 2이면 x제곱은 4이다. 그러니까 얘가 2고 얘는 풀마 2였잖아? 여기에 포함되네? 그러니까 참이네? 그러니까 얘도 뭐가 된다? 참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야. 이게 대우를 이용한 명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질문 없어요? 자, 근데 이 문제를 풀 때는 너희가 조금 앞에 기본 상식도 조금 들어가야 되고요. <laughs> 자, 이런 거야. 초등학교 때 거 막 들어가. 아, 중학교 때 거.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음, 맞.
얘는 참이야.
음.
왜?
두 변이
자, 얘는 두 변만 같으면 돼. 근데 얘는 세 변이 같아야 돼. 얘가 조건이 더 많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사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맞아요. 이등변 삼각형이 정사각형은 될 수는 없잖아. 그죠? 근데 정사각형은 다 두 변이 같으니까 얘가 들어오게 되는 거지. 오케이? 삼각형도 있지만 뭐도 있어? 사각형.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여러 가지 사각형이라는 걸 했었을 거야. 그냥 사각형, 아무 사각형이나 여기에서 한 쌍의 변이 평행하게 되면 뭐가 된다?
평행선.
사다리꼴. 한 쌍이 평행하면, 여기에 다른 쌍이 평행하게 되면, 여기에 다른 쌍이 평행하게, 나머지 한 쌍이 더 평행하게 되면 평행사변형. 여기에서 여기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다 같으면 직사각형, 네 각이 같으면 직사각형, 네 변의 길이가 같아지면 마름모, 얘네 둘을 합치면 정사각형. 이렇게 이해돼요? 자, 이거를 참이 되게, 이걸 너에게 머릿속에 그려놓고 있어. 그 다음에 참이 되게 하는 거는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 정사각형은 마름모이다. 돼요. 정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 돼요. 정사각형은 사다리꼴이다. 돼요. 그런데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조건이 더 작으면 작을수록 커지는 거야. 조건이 많으면 많을수록 작아진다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0이야. 그럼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뭘까? 진리집합? 다른 거 해줄까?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는 0이야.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둘 다 0이야. 제곱이잖아? 제곱해서 음수 나오는 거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무조건 0보다 크고 0보다 크거나 같을 거야. 근데 더했으면 얘네가 0, 0 나올 게 밖에 없어서 x는 0이고 y는 0. 얘도 x는 0이고 y는 0 이런 형태로 나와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xy가 0이다 그러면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몇 개일까?
세
왜?
X 0 한 개, Y 0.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거야. 생각을 해봐. X가 0이야. 그러면 Y값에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 Y가 0이야. X값 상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거야. 둘 다 0 돼도 상관없는 거고. 그러니까 P면 Q이다 이렇게 나오면 얘에 대한 진리집합은 뭐가 돼야 돼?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이면 얘이다 그러면 참이 되는 거지. 근데 얘이면 얘이다 이러면 말이 틀려? 틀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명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질문 없어요? 자, 그럼 우리는 43페이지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